안녕하십니까. 저는 럭키세븐입니다. 오늘 백기사가 떴군요. 구월 이십팔일 이벤트에서 획득이 가능하다는데, 아이, 제가 이거 현질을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걱정이 많고, 챔피언 보석을 왜 이렇게 많이 주는 거야? 뭐야? 전 이거나 교환하겠습니다. 이거 세 개 다 교환하고 이거 다 교환해. 오, 펫밀크 만주네. 아이, 이거 버스트 다우풍선 너무 짜증나. 오, 펫밀크 이백사십 개. 자, 일단은 이런 거 다 받아주고 오늘 컨텐츠 뭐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은 백기사가 나왔고요. 아, 또 현질은 못했는데 제가 어차피 현질을 한다 쳐도 많이 못해요, 여러분. 예. 이거 백기사 한 그래도 십만 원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현질은 못하고, 어, 아 맞다. 시나리오 모드에서 백기사를 한번 체험을 해볼 겁니다. 자, 일단 이거 빼고 펫 업그레이드 해주고, 오케이. 새로운 거 쓰고 딱, 오케이, 가자. 여러분 잠시만요. 네, 여러분, 제가 알기로 어, 그 이십오 다시 육인가? 거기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한번 깨고 영상을 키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 지금 아, 십 분 동안 이것만 하고 있어. 아, 아, 이십 다시 사 이거 뭐야, 쟤. 아, 너무 짜증나. 아, 아, 자꾸 공룡을 밟고 얘는 뭐 카트 하지 말아야지. 이거, 이거, 이거 못 따라잡으면 카트를 하지 말아야지. 아, 아, 왜 벌써 못 모아. 아이씨. 아, 설계도 같은 소리 하지 마. 빨리 따라잡기나 해. 아, 너 왜 먼저 출발해? 정정당당한 대결에서. 어. 어, 빨리 왔다. 잠깐만, 잠깐만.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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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공룡 다 비켜. 아, 잠깐만, 잠깐만. 아직, 아직, 아직. 아, 희망 있어, 희망 있어. 아, 저 공룡 진짜 짜증나네. 아, 아, 공룡 피하느라 여기 다 받고, 아, 진짜. 어, 씨. 아, 일대장 같았다고 지금 뭐 하는 거야?
하트 같은 거 날리지 마. 아, 하지 마. 그런 거 하지 마. 그만큼 져놓고 지금 그런 표정이 나와? 역시 에이아이 멍청이네. 아, 왜 부스터가 안 모여, 몬스터. 아, 이름은 잘못 지었어, 몬스터. 몬스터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 쟤 뭐야? 여러분, 저 에이아이 나오면 일 대장인데요? 모스가 원래 지금 에이아이 일 대장인데, 제가 이제 일 대장인데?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 다 왔는데. 어, 왜, 어, 그런 걸 만들어놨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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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네, 진짜. 아니, 백 미터를 왜 못 따라잡아? 아, 부스터, 씨. 아, 잠깐만. 아, 이예, 인코스. 잠깐만, 부스터 쓰고. 또 하나 더 모으고. 하나 더 쓰고, 인코스 타고. 아, 아, 좀. 어. 아, 그래. 표정을 그렇게 지으라고 좀, 모비야. 좀 상황 파악을 해. 이 멍청한 에이아이. 아우, 와, 까비. 아니, 까비래. 다행이다. 어, 실수! 와, 진짜. 아, 여기 처음 와보는데, 뭐야, 여기 뭔 길이에요, 여러분? 여기 처음 와보는데? 뭐야? 아, 그거 왜 못타? 이해가 안 되네, 진짜. 아, 저 뼈 좀 밟지 마. 저거 시간, 시간 잡아먹네. 아, 안 그래도 시간 없어 죽겠는데, 지금 시간만 잡아먹고. 으아, 제발, 공룡아. 아, 저 공룡 지나다니는 거나 짜증, 짜증나 죽겠어. 아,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방금 스무스. 잠깐만, 야, 모비즌 아이콘 왜 드리프트 있어? 야, 비켜, 비켜. 모비즌. 아, 뭐야. 아, 모비즌. 아, 모비즌 왜 드리프트 있어? <coughs> 아, 하고 올게요. Yes, baby! 드디어 통과. 아, 진짜.
오케이, 이십육 단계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망했습니다. 광고에서 랍토르 알이랑 붙게 생겼습니다. 한 판만 보시죠. 제가 광고는 처음 해봐서 이거 잘 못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한테 눈 좀, 어, 눈 정화하는 개뿔 좀 실명될 수도 있거든요. 아, 일단 초반엔 뭐 좋아요. 초반에는 좋은데, 야, 뭐야. 예, 초반엔 좋아요. 초반엔 저도 좀 연습을 해봤습니다. 컴카에서. 모카는 그러니까 더 쉬워요, 모바일 카트는. 그러니까 조금의 실력은 있습니다. 예, 컴퓨터 카트 뭐 에런 딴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컴퓨터 카트는 타임어택 그 거기 가시면은 에런 그게 있습니다. 에런 맵들이 있습니다. 어우, 와우 와우, 야, 나 사 등이야, 망할. 와, 나 절로 가는데. 오, 뭐야 뭐야 뭐야, 비슷한데? 아, 저 랍토르 저거 또 만났네. 어, 응, 디즈니 밀어붙여. 이거 에이아이 이거 뭐 밀어붙이는 뭐 짜증낸 것도 모를 거 아니야. 밀어붙여 랍토르 이거. 랍토르 어제부터 아까부터 짜증나 죽겠네. 야, 빠바바바바바바바. 설마 랍토르 지금 지름길 타고 있지 않겠지? <gasps> 뭐야, 소름인데? 어우, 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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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일 등 어쨌든, 아, 일 등인데 잠깐만, 잠깐만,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뭐야, 이거 가운데 줄. 아, 이거는 여기서는 꼬불꼬불 구간 나오면 거의 끝났습니다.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이거, 야, 디즈니 뭐야, 똑똑해. 야, 이거 셋이서 싸움인데? 오케이, 밀어넣고. 밀어넣, 아, 야, 저걸 뚫어놨어야지, 씨. 와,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처음 봐. 뭐야, 이게. 오, 뭐야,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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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길이야, 이거. 야, 쟤 뭐야? 그냥 막 부스터 쓰고 막 가는데? 이야, 씨. 잠깐만, 씨. 아, 아, 어쨌든. 자, 여러분, 전 백기사 리뷰만 하면 되니까요. 네, 여러분, 지금 이십사 단계까지 깨고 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이십육 점 육 단계 왔습니다. 그러면 유하, 오케이, 유하. 어, 배지 이제 백기사 리뷰 하도록 하겠습니다. 백기사 리뷰 할 건데, 아, 일단은 좀 볼게요. 자, 요게 백기사라는데 보자. 일단은 뭐 외형은 좀 괜찮고, 자, 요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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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코너링 좋고, 오, 부스터 임팩트 완전 멋지고, 오, 부스터 임팩트 멋져요. 임팩트.
와, 일단은 가속력도 좋고 뭐 백기사 뭐 일 대장 할만한 것 같습니다. 아직 파라곤도 있고 다 있지만 그래도 백기사가 그래도 어 그래도 일 장이겠죠. 흑기사도 있, 있긴 하지만 하지만 근데 파라곤이 아무래도 일 등을 차지할 것 같고, 왜냐면 파라곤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좋고 어, 하기 때문에 파라곤 일단 일 등을 차지할 것 같고요. 여러분, 그리고 제가 광고를 좀 못해서 좀 눈, 어, 좀 죄송합니다. 눈 실명 되신 분들. <clears throat> 아유, 눈이 좀 실명. 근데 이게 또 시간이 좀 부족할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일단 여기 이렇게 지름길 타고, 제가 아직 에런을 못 따가지고 광고를 한 번도 못 해봤어요. 자, 일단은 이렇게 가고, 일단 백기사 전체적으로 가벼워요. 되게 무거워 보이는데 가볍고, 어, 어, 십만 원까지는 너무 무리고요. 한 오만 오천 원이면 뽑아요. 오만 오천 원 정도의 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오만 오천 원이면 비싸게 준 거지. 근데 세이버보다 값을 더 잘하긴 해요. 어쨌든 파라곤이 일 대장이 확정이기 때문에, 네, 지금, 어, 일단 파라곤 일 대장 확정이고. 아, 여기 자꾸 빠져. 시간 없는데. 오, 자씨. 자, 여러분, 제가 광고를 좀 처음 해봐서 죄송합니다. 좀. 아, 음. 다 돼간다, 다 돼간다, 다 돼간다, 다 돼간다. 자, 짠, 짜라잔, 짠, 짠. 백기사 완주 완료. 오, 백기사 완전 빨라. 백기사 일단 외형도 되게 멋있고 완전 빠릅니다, 여러분. 제가 좀 하느라 좀 못했는데 백기사 외형 완전 멋있고요. 어, 완전 코너링도 마음에 들고 가속력도 마음에 듭니다. 진짜로. 어, 요거는 일 대장 할만합니다. 진짜 일 대장 할만하고, 와, 진짜 일 대장 할만, 할만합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시나리오 이십육 점 육 해보시고, 어, 과금 유저분들 잠깐 기다리다가 백기사 뽑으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존버하다가 흑기사 지나고 파라곤을 뽑으시던지요. 그러면 럭바.